우리는 수준이 똑같아. 다 똑같아.
글쎄, 나는 아닐 거라고 보는데.
너 그거 피노키오에서 본 거 아니야?
이거 맞아요?
몰라, 나, 네.
왜 안 되지?
해봐도 이상하게 올리기만 하고 안 돼요.
그러네, 여기 없는데?
지금 여기 스칸 누구누구 있는 거예요?
아, 아, 피방이라는데. 피방이라는데?
희망이라서 그런 건가?
아, 라저, 라저.
어? 왜, 왜 이거야? 나 섬멸죄인 줄 알았는데?
그치, 나도 그런 줄 알았어. 그거 어떻게 할 거야?
왜 이거야?
말렙자하고 중앙? 중앙 타워 치고 하자.
아, 나 진짜. 누가 이 방을 만들었을까?
나는 아니야. 누구지?
<laughs> 어떡해.
야, 아직, 아직 싸우지 마. 내가 무서워지잖아.
중앙 타워 치고.
아, 치고 있잖아.
잠깐만.
아, 놀래라. 아, 놀래라.
나 소리 좀.
아, 그래, 중앙 타워 치고. 면봉들을 물리 흐뭇하네. 뭐야, 이거? 누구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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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누구니? <laughs> 아, 쟤 누구냐? 야, 덤벼.
님들 뭐해요?
아, 아직 안 했는데.
걔였구나. 누가 할래, 아. 누가 계속 나 치길래.
와, 이거, 와, 진짜 이거
계속
그러네.
누굴까? 누가 시작했을까? 나 가만히 있었는데 누가 그랬을까?
당이 잘못했네, 당이. 그래, 일 대일이야? 아니면 어떻게 할
왜?
님, 왜 여기
거야?
오, 야, 잡혀, 이거.
있어요?
일 대일 할 거야?
하지 마.
잡혀.
일 대일? 일 대일? 첫 번째 누구 할 거야? 우리 첫 번째, 누가, 나, 나라고? 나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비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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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.
아, 나 아직 피.
야, 빨리 채워.
아, 바보.
레벨도, 레벨도. 아, 진짜. 회복이 느린데, 아, 진짜. 아이, 페이스를 빼는,
아, 참. 시작됐어?
너.
어디 갔어?
뭐해, 여기?
<laughs>
치킨 내가 초대할까, 그러면? 내가 초대해줄게. 아,
이게 내리비야, 이거.
야,
초대해놨어요. 너 안 와?
아, 내가 여기 있구나.
내가 찾아간다. <laughs>
가운데. 중앙. Come on.
여기 위에 서 있고 시작하자. 마이님이 세줘. 어, 얘 있어, 지금? 아, 그렇구나. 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?
누구 대 누구야, 지금?
아, <laughs>
이 누구야? 아, 잠깐만, 나 스페이스 안 차는데?
누구야? 누구래?
야, 나와, 나와, 나와.
어, 다음.
뭐 이게 나보다 먼저 돼?
다음. 거기, 거기 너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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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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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시작하자.
No, no, no. Hi, hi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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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시작하자, 시작하자.
Hi.
괜찮.
시작. 아니야, 이 대 이 말고 일 대, 어, 뭐야.
어,
아, 호랑이랑 다시? 오케이.
에? 난,
이 대 일 하든가. 뭐, 자동차 캐리했네. 수고. <laughs> 야.
지옥이 온 거야.
어떻게, 그 다음 순서 할 거야? 아니면 바로 다시 이 대 이? 누구 날아갈래? 누구 날아갈래? 뭐야? 어떻게 할 거야? 야, 제가 어떻게 할 거야?
아, 뭐야.
어떻게 할 거야?
뭐지?
팀, 팀 어떻게 할 거야?
<laughs>
아, 개싸, 개싸움이야?
개싸움이다!
개싸움이야? 그러지 마. 아,
야, 야, 야.
아야야야야야, 여러분, 아파요.
야, 내가 지금 잡혔어. 아, 헷갈리잖아. 올, 올, 올.
아파라.
야, 날 도와. 도와라, 도와라.
뭐야?
알았다. 내가 널 돕겠다. 잠깐만 기다려봐, 야. 야? <laughs> 씨,
어, 잠깐만, 또 있어, 또 있어. 얘 누구야?
몰라.
어디가? 왜 도망가?
아, 진짜 눈싸움 하는 것도 아니고 하얘가지고 애들이 다 눈이 아파, 진짜.
보색 까짜. 야. 아, 씨, 잠깐만.
너이씨,
야,
어이구, 어이구,
나들을.
빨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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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죽지 마! 오이씨. 괜찮아, 난 살 수 있어.
뭐야, 이게.
난 할 수 있어.
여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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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
오, 예! Thank you.
아이씨.
응, 다녀와요.
어, 좋아.
야, 저거 잡아. 야, 저거 잡아. 뭔가 빨갛게 보이는 것 같다.
저거, 저거 잡아야 돼, 저거.
빨리 저거 잡아.
어딨어, 어딨어.
가죠, 이제.
아, 잠깐만. <laughs>
야, 내가 어그로 끌고 있을게, 얼른.
알았어.
야이씨.
아씨.
아, 진짜.
아, 뭐야, 이게.
면봉을 반짝반짝거리니까 이상하잖아.
야, 괜찮아. 살 수 있어. 아, 이거 잠깐만, 이거 아닌데? 삼 분도 안 깨도 뭐했냐.
뭐야 이거? Good.
아, 씨발.
여기 왔어. 여기 있다. 가자.
아, 뭐야, 이게. 야야야. 저기, 치킨이라는 사람이 되게 못하는 것 같으니까, 저 사람 빨리.
그래, 그러자, 그러자.
야, 너무하네.
야, 치킨을 찾아, 빨리. 치킨을 사고 시키면 돼. 치킨을 찾아.
<laughs> 아이고 아파라.
어?
어, 나 뭐야? 스페이스바 언제 썼지?
나니? 야, 씨발.
오, 잠깐만.
<laughs> 아, 미친 개판이야 이거 맞아.
크리스탈 허리케인 쓰면 정말 좋겠다.
아, 미친 내가 진짜 <laughs> 개판이야.
지?
야!
왜 개판이야?
야! 아, 뜰게. 어, 야. 야, 나 피 없네. 나 갔다 올게, 집.
재밌다. 아, 나 갈래.
야, 야, 빠져, 빠져, 빠져. 야, 여기서 죽치고 앉아있자고, 빨리. 야, 축배를 들자.
쭉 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. 그래.
아, 너무 타워 친다.
축배를 들어라. 아, 나 잠깐, 나 피 없어, 야. 잠깐만. 야, 자, 기다려. 니도 피 없잖아.
자기 피 없대, 피 없대. 가자. 치자.
야, 빨리 와, 빨리.
맞아, 치자, 나 그냥 <laughs> 쳐버리자.
야, 가지 마. <laughs> 미친놈.
아,
뭘 따라와, 따라와.
야, 따라와.
지랄았어.
아, 빨리 깨야지, 바보들아.
아니, 이건 그 상태랑 상관없잖아, 어차피.
야, 옆에, 옆에, 와, 옆에. 너 죽을 뻔했다.
빠지면 되지.
야, 우리도 위로 가자.
우리 왜 공성하고 있어?
아.
나 혼자 간다.
<clears throat>
야, 애들 온다.
아, 씨발. 잠깐만.
야, 대박.
씨, 씨. 잠깐만.
죽지 마.
이분들이?
넌 살 수 있어.
뭐? 씨발. 이거 누가 볼 수 있냐?
쩐다.
야, 간다.
야, 야.
야, 치킨이 잘하는데?
누구 밥 멍청이 간다. 한, 한,
저거 뭐야? 아, 우리 막 굳히고 있어. <laughs>
아, 그만 돌아와. 뭘 돌아와.
야, 우리.
야,
아, 바보 같으니.
야, 접기 안 돼, 이게?
몰라, 씨.
아, 진짜.
아, 씨.
너무한데.
누구냐. 아, 나 왜 평타가 터지니? 아, 왜, 씨.
와, 득살 두 번 노렸어.
라즈짱! 라즈짱! 라즈짱!
아이고, 이런.
어.
<laughs> 야, 한 놈이 죽으면 한 놈이 와. <laughs> 미치겠다, 내가 진짜.
<laughs> 야, 야.
아, 왔어요? 선배님 오셨어? 야, 진짜 개판이에요, 여기.
와, 나 말려들었어.
나도 말려들었어. 잘했어. 난 빨게. <laughs> 잘했어.
야, 너 어디가? 왜 도망쳐?
잘했대.
나간다.
아, 미쳤다. 도망가겠다. 너 꺼져, 이씨. 갱이지, 너 방금. 나 때리네.
방인데?
방이라고? 야, 총 잡아. <laughs> 총 잡아.
아씨.
어, 여기 뒤, 뒤, 뒤에, 누가 해?
씨.
아, 가수로꾼이래.
어이구야, 누구냐, 이거.
부러지지 않는.
어.
<laughs> 미치겠다.
자꾸 부러진대.
저기 엄청 적극적으로 나오는 애 분명히 당인 것 같은데.
아, 피 없네?
아, 피 없다. 야, 야, 야.
이제.
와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제발.
알았어.
야, 두 명이 날 때려.
야! 야!
와, 이겼다.
됐습니다. 아이고, 더블 킬.
야!
아, 아, 웃겨. 에이스 먹었어, 진짜로. 아, 웃겨. 아, 재밌다, 이거. <laughs> 눈물 나오려고 해. 짱잼, 짱잼. <coughs> 야, 일 대일 판이 됐어.
아, 근데.